자, 오늘 시시콜콜 택시는 굉장히 바쁘네요.
너무 바쁘네요.
우리 지역에 민원이 많다라는 얘기지요.
네.
답답한 마음에 우리를 찾아오신 또 한 분의 손님이 계십니다. 누군가요?
바로 이제 오천 주민들이 아, 저희를 불러주셨는데요. 신문고를 울리고 싶을 만큼 아주 답답한 이야기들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천읍민, 에, 오천의 환경을 사랑하는 밴드의 리더이자 어, 호동 쓰레기 소각장 반대 에, 부위원장 고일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는 하는데 표정이 굉장히 어두우시네요.
네.
예, 지역 현안을 보니까 정말 무거운 마음을 갖고 이 차에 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뭐 간단하게 들어볼게요. 어떤 문제였죠?
오천 제철 청림을 둘러싸고 있는 이 지역에 수많은 그 혐오시설들이 예, 인덕산 주위를 빙 둘러싸고 있습니다.
네.
그 시설 중에 보면 호동 쓰레기 일 매립장, 이 매립장, 어, 음식물 폐기 시설, 그 다음에 화학공장, 산업 폐기물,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해병대 헬기 격납고 문제, 뭐 이런 문제들이 에, 둘러싸서 저희들 환경을 에, 안 좋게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뭐 다양한 환경권 문제 때문에 오천 주민분들이 지금 힘들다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네.
아니나 다를까 요즘 그 시청 앞에 한번 지나가다 보면 집회하는데 오천 분들이 많이 나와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주로 어떤 문제 때문에 나와 계신 거죠, 요즘엔?
예, 요즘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뭐 포항시에는 생활 쓰레기 폐기물 처리 시설이라고 하는 에스알에프이지만은 저희들 오천 주민은 호동 쓰레기 소각장 발전소라고 합니다.
네.
아, 그게 지금 수많은 혐오 시설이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올 이월 십팔일 날 준공 가동이 되었습니다. 그걸 저희들이 예, 반대를 하고 가동 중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음, 아니 저는 기사로 좀 봤는데요.
음. 네.
지금 상영 중 아닌가요?
네, 상영 중입니다.
지금 상영이 되는데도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도 논란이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 전에도 많이 지금처럼 시위도 하시고 대화하려고 노력도 하시고 그러셨어요?
예, 아닙니다.
어땠어요?
물론 뭐 제철동, 청림동 이렇게 해서 비대위들은 어, 그 앞에서 시위를 한 걸 알고 있지만 사실 오천 읍민들은 이 사실을 그렇게 많이 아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네.
근데
어,
음.
시위를 못했고 사실 인구가 지금 저희들 오천 읍민이 한 오만 칠천 명 정도 되거든요.
네네.
근데 그 대부분 오천 읍민들 중에서 이 SRF 호동 쓰레기 소각장이 가동 준공된다는 것을 대부분 몰라, 모르고 있었습니다.
음, 아니, 제가 왜 여쭤봤냐면, 사실 뉴스로도 그렇고 이야기가 많이 나왔을 때, 제철동 주민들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어. 네. 그러니까요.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한번 다룬 적이 있었잖아요. SRF 시설에 대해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철동에만 국한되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오천 주민들에게도 그렇게 큰 영향이 미치게 될까요?
맞아요.
예, 저희들 실질적으로 호동 쓰레기 소각장의 위치를 보면은 경계로 보면은 물론 제철동도 가깝지만은 바람 방향에 따라 가지고 부영 오 차, 삼 차, 아, 일 차 쪽, 그리고 원동 쪽하고, 어, 모든 쪽이 지금 그 영향권에 있습니다.
네.
음.
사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는 인덕 초등학교가 있고요. 또 부정초, 어, 오천초, 원동초, 뭐 수많은 초등학교가 있어서 이런 환경적으로 우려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음,
어. 지난 유월 SRF 시설의 운영 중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천읍과 청림, 제철동 지역 학부모 이백여 명이 모였습니다. 무엇보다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SRF 시설은 중단돼야 한다는 겁니다.
주민들 여론 이런데 적극적으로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데 항상 똑같은 말. 미세물질이 법정 기준치보다 적게 나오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걸 가동했고 중요한 건 이렇게 큰 돈을 들여서 천오백억이라는 돈을 들여서 지었는데 지금 어디로 갈 데도 없고 쓰레기 대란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항상 똑같은 말만 반복을 하시고.
음, 우려되는 부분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어.
네.
그러면 우리 위원회에서는 어떤 어떤 부분들을 지금 문제 삼고 우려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가요?
네. 일단은 입지 선정이 포항시가 입지 선정을 할 때부터 이 입지 선정 위치가 잘못, 잘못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거기는 이 소각장이 있으면은 이 굴뚝 높이, 스택의 높이가 최소한 백오십 미터 정도로 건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쪽에는 입지 선정 과정에 있어서 굴뚝 높이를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거기는 군민 항공기가 뜨고 내리는 자리입니다.
그렇죠.
다르다 보니까 거기는 소각장으로서 굴뚝 높이를 높일 수 없기 때문에 입지 선정이 될 수 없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굴뚝 높이 삼십사 미터로 호동 쓰레기 소각장을 준공을 해놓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게 제일 우려가 되고, 실질적으로 뭐 포항시는 법적 기준치에 의해서 뭐 유해 물질을 배출한다고 하지만은 그것도 예, 이게 상공상으로 높이 올라가서 역전층이 우려되지 않을 정도의 높이에서 이렇게 배출을 하게 되면 그나마 저희들이 예, 걱정이 조금 덜지만은 그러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유해 물질들이 다 밑으로 깔아놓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부영 쪽에 있는 주민들이라든가 그 소각장 인근 지역에 있는 있어서 주민들은 그동안 맡지 못했던 냄새들이 난다고 합니다.
음.
쉽게 생각하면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렇게 소각장을 태우면서 발생하는 또 다른 악취가 발생하고 있고, 그걸 지금 주민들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음. 시민들의 그 반응이나 공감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런 문제는.
네.
오천 주민분들 뭐라고 하세요? 어느 정도예요? 지금 이 열기는?
어, 일단 처음에 저희들이 이제 비대위가 발족한 거는 삼월 이일 날, 원래 삼월 이일 날 발족을 했고, 오천읍사무소 앞에서 삼월 십팔 일 날 처음 그 집회를 했습니다.
음.
오천의 학부모 연합회에서도 집회가 있었습니다.
음.
이걸 통하고 또 저희들도 주말에 매번 촛불 집회를 또 근린공원에서 하고 있고요. 한 달에 한 번씩 저희들 거리 집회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는 오천 읍민들이 많이 알고 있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지금까지 오천 읍민들이 그만큼 인내하고 인내하고 또 살아왔는데 평생 안고 갈 이 소각장을 또 우리 앞에 지어놓고 있으니 이제는 더 이상 인내하지 못한다는 거죠.
아니, 사실 필요한 시설이잖아요. 이게 없으면 또 안 되고 어디에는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오천 주민분들이 걱정해야 되는 건, 그리고 다른 지역민들이 우리 오천 주민들에게 조금 걱정이 될 만한 건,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됐을 때 이 시설이 앞으로 오천 주민분들이 어떤 피해를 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거예요.
예. 네.
이게 꾸준히 유지됐을 때 어떤 어떤 피해가 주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올 거라고 예상을 하세요?
네. 저희들 피해는 이제 우리가 그 저기 유해물질 나오는 부분은 지금 굴뚝 높이가 실질, 실질적으로 아산이라든가 다른 도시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낮습니다. 포항시는 법적 기준치에 맞게 이 시설을 운영한다고 하지만은 이 시설 자체가 지금 당장 피해가 나타나는 시설은 아닙니다. 이게 사례를 보더라도 오 년, 십 년이 지나서 미래에 나타나는 어떤 그런 걸 우리가, 어, 우려하는 거죠. 이제 에, 아산 소각장이라든가 이런 데를 보면요, 굴뚝 높이가 백오십 미터고요, 백삼십 미터에 카페가 있습니다.
음.
그 오는 사람들이 여기가 소각장인지도 모르고 거기서 하루를 즐기고 간다는 겁니다.
멋있는 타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 예, 예, 예.
예.
그게 타워도 있고 다른 데는 이렇게 예, 굴뚝 높이를 다 높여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우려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고요.
근데 이제 이 지역의 고도 제한 때문에 그걸 높이를 제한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시 측에서는 이게 환경 영향 평가를 통해서 환경에 이제 크게 문제가 없다, 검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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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 발표에 대해서는 좀 믿음이 가지 않는다 이런 입장이신가요?
당연히 믿음이 안 가죠. 예, 당연히 믿음이 안 가고요. 그 저희들이 지금 굴뚝 높이가 제일, 스택의 높이가 제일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이 하나도 안 걸려지고 땅 밑으로 지금 가라앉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들이 얼마나 주민들이 불안하겠습니까?
자, 매립장 앞에서 주민분 한 분을 저희가 만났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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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소개부터 들어볼게요.
저는 원동초등학교 학부모입니다.
음, 우리 학부형이시자 주민이신 거잖아요.
음.
그러면
네네네.
네.
주민으로서 불편한 상황이 많아서 여기까지 나오셨을 것 같아요. 그지요?
네네네네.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어, 지금 저 SRF 열병합 발전소가 생기고부터 음, 저희들이 창문도 잘 못 열고 역겨운 냄새가 나고 또 뭔가 타는 것 같은 그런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냄새가 섞여서 애매한 냄새가 너무 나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사실 숨도 잘 못 쉬고 살고 있습니다.
어, 창문도 못 여신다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예요? 그러면 그 냄새라든지 이런 게 저희가 말로만으로는 체감이 잘 안 되거든요.
네, 밤에는 타는 냄새가, 뭔가 타는 냄새가 너무 나서 창문을 열고 있으면 냄새가 훅 들어오기 때문에 자다가도 일어나서 냄새가 나서 창문을 꼭 이렇게 지금은 닫고 살아야 됩니다.
어. 아, 지금 자녀를 키우는 입장이시다 보니까 더욱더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이거는 엄마 안 좋아요. 이런 얘기들을 좀 하던가요?
네네. 어, 학교 갈 때쯤 되면 날씨가 안 좋은 날은 이상한 냄새가 너무 난다 그러고, 그리고 아침에 되면 이 미세먼지 같은 게 이렇게 뿌옇게 낀 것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그 공기를 마시며 아이들이 학교를 가니까 애들이 가면서 엄마 이상한 냄새가 나 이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음, 지금이 문제가 아니라 아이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는 앞으로가 더 걱정일 거 아니에요. 앞으로 아이들 키우기에 어떻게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저렇게 그냥 가동이 된다면 어, 사실 여기 동네에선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에서는 뭐 법정 기준치 이하로 그 유해가스가 나온다고 하지만 유해가스가 삼백육십오 일 이백이십사 시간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조금이라도 그걸 계속 마시고 산다고 생각하면 어떤 부모님이 과연 저걸 저 시설을 놔두고 여기서 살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아, 여기선 더 이상 못 살겠다라고 저 시설이 폐쇄되지 않으면 아마 대부분은 나 여기서 못 산다 생각하고 이사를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기사들이 좀 났더라고요.
네.
특히 포항시의 입장을 이렇게 기사로 들어보니 어, 주민들과 꾸준히 대화하겠다. 그리고 주민 감시권도 주겠다 해서 대화의 통로를 좀 마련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그 지금 일례적으로 이제 환경 감시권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당연히 주민들한테 있어야 되고요.
예.
저희들 비대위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지금 가동을 일단 중단을 하고 저희들과 의논하자 이거거든요.
일단은 시민들의 목소리 그리고 시민들의 관심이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뭐 오천 읍민들 그리고 포항 시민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자면 어떤 이야기 전해드리고 싶을까요?
네. 네. 뭐 저희들이 쓰레기를 뭐 배출은 하는 거 맞습니다. 그럼 누군가는 처리를 해야 되고 어, 없애야 되는 거 맞습니다. 오천 제철 청림 주민들은 지금까지 이런 혐오 시설을 안고 상대적으로 어, 우리가 누릴 권리를 침해받아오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포항 시민들이 알아주시고 또 슬기롭게 지혜로 이 부분을 같이 해결해 주셔야 포항시가 같이 발전하는데 도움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더 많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할 것 같고요. 환경 정책과 주민의 삶의 질 따로 갈 수 없이 같이 가야 합니다. 예.
그럼요. 어느 한쪽도 우리가 놓칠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잘 풀어내가는 선례로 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